전위 플레이를 잘 하는 사람과 그리고 잘 못하는 사람의 이 생각의 차이를, 상대가 분명 다 뒤에 있거든? 근데 거기서 공을 언더를 올려요. 이 게임 흐름을 만들어가는 플레이를 하기 시작하게 될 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마형TV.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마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전위 플레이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저번 시간에는 전위에서 이 길목을 잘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영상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이번 시간에는 전위 플레이를 하는 데 있어서 전위 플레이를 잘 하는 사람과 잘 못하는 사람의 이 생각의 차이를 이야기할까 합니다. 생각, 어떤 생각으로 내가 전위 플레이를 할 것인가. 제가 지금까지 많은 분들을 이렇게 레슨을 해오면서 제가 느꼈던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 전위 플레이를 잘하는 사람의 이 마인드하고 전위 플레이를 잘 하지 못하는 사람의 이 마인드, 그러니까 생각이죠. 생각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전위 플레이를 잘 하는 사람은 자꾸 공을 네트에 붙여서 공격권을 가지고 오기 위한 이 플레이를 많이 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그리고 전위 플레이를 잘 하지 못하는 사람은 공을 네트에 붙이지 못하고 자꾸 쳐내면서 자꾸 수비로 이제 돌아 나오는 이런 플레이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두 사람의 성향은 굉장히 다르죠. 한 사람은 이 공을 자꾸 네트에 붙여서 들어가려고 하고, 한 사람은 공을 밖으로 쳐내서 자꾸 빠지려고 하는 성향을 갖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있나요? 네트 앞에 공을 붙이면서 들어가는 성향인가요? 아니면 자꾸 치면서 밖으로 빠지려는 성향인가요? 자, 생각해 봅시다. 이 배드민턴 경기는 이 정해진 이 사각 코트 안에서 상대의 코트 바닥에 셔틀콕을 먼저 떨어뜨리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거든요. 혹은 이 상대가 내 라인 밖으로 공을 쳐내서 아웃이 되면 우리가 이제 득점을 하죠. 방금 이야기했듯이 공을 상대의 코트 바닥에 먼저 떨어뜨리는 팀이 득점을 많이 하게 되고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공격을 하는 게 상대 바닥에 먼저 떨어뜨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수비를 해서 걷어 올리는 게 상대 코트 바닥에 셔틀콕을 먼저 떨어뜨릴 수 있을까요? 이거는 뭐 누구한테 물어봐도 어린 애들도 알 거예요. 어린 애들도 상대 코트 바닥에 먼저 떨어뜨리려면 공격을 해야 되겠죠. 그런 그 과정에 있어서 우리는 공격권을 먼저 가져오기 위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공격권을 먼저 가져오기 위한 플레이가 바로 전위 플레이예요. 전위 플레이. 물론 후위에서 커트를 잘 놔서 상대가 올려주면 이런 공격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커트를 잘 놔줘도 이 한 사람이 전위에 압박을 하질 않으면 상대가 다시 놓겠죠. 그러면서 우리가 공격권을 뺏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위 플레이라는 부분은 이 압박을 해주는 부분도 있고 이 공을 잘 놔줘서 공격으로 만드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그래, 그러면 앞에 놓고서 그냥 앞에 지키면은 전위 플레이 잘하는 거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게임을 해보시면 그게 굉장히 어렵다는 걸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수들 보면 이 전위 플레이를 굉장히 잘해요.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선수 중에 이용대 선수가 있죠. 이용대 선수 플레이를 보면 수비 상황에서도 반대쪽으로 코스로 빼주면서 전위로 붙어주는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고, 그렇게 전위로 들어가서 이 압박을 해줌으로써 이 파트너한테 공격을 만들어주는 그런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거든요. 결국에는 이 복식이라는 거는 공격권을 가져오기 위한 싸움을 잘해야 이길 확률이 높은 경기입니다. 공격권을 가져오기 위한 싸움. 그래서 선수들은 이 서브를 넣고 서브 리시브를 받고 시작할 때부터 이 공격권을 가지기 위한 싸움을 굉장히 많이 하죠. 서브를 넣었을 때 이 받는 사람은 리시브를 처음부터 띄우는 게 아니고 네트에 붙여서 혹은 드라이브로 강하게 밀어서 공격권을 먼저 가져오기 위한 이런 플레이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건 어디까지나 선수들의 이야기고 우리들의 이야기로 한번 가봅시다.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처음에 상대가 서브를 딱 넣어요. 그러면은 처음 스타트부터 공을 띄우고 시작하죠. 아닌 것 같죠? 구력이 오래되신 분들도 그렇게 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많아요. 처음 스타트에서 공을 이렇게 공격적으로 붙이지 못하고 띄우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어느 정도 이 초보 때나 이 배드민턴을 시작하고 한 1, 2년 정도 됐을 때는 네트 감각이 확실하게 이제 생기는 단계가 아니에요. 전반적인 이 게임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아직 막 게임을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네트 플레이를 한다는 자체가 좀 부담스럽고 하기 때문에 공을 이제 많이 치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구력이 어느 정도 이제 3년 이상 됐는데도 공을 네트에 붙이지 못하고 계속 쳐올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특히 이제 게임 중에 상대가 다 뒤로 가 있어. 그러니까 상대가 앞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격을 하고 우리가 공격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 파트너가 공격을 잘해줘. 그래서 내가 앞에 이제 상대가 커트를 놨어요. 커트를 놔서 내가 이게 들어가는데 분명 상대가 앞으로 아무도 붙어 있질 않거든요. 그런데 거기서도 띄워줘. 이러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그거 보면은 야, 이게 이렇게 오래 치셨는데도 그 공을 띄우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종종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상대가 아무도 압박을 안 해. 그러니까 압박을 안 하는 상대도 이상하지만 이 우리가 공격을 하고 상대가 커트를 놨어요. 근데 상대가 분명 다 뒤에 있거든? 근데 거기서 공을 언더를 올려요. 안 그러실 것 같죠? 근데 이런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부분이 생각을 바꿔야 된다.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이 전위 플레이를 잘하는 사람의 생각과 못하는 사람의 이 생각의 차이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바로 여기서 이제 나오거든요. 전위 플레이를 잘하는 사람은 이 공격권을 가져오기 위한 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상대가 뒤로 빠져 있으면 바로 네트에 붙여서 전위를 장악해서 상대가 네트에 놓지 못하게끔 이렇게 압박하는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굉장히 단순한 이야기지만 그렇잖아요. 그냥 상대가 뒤에 있으면 앞에 놔라. 굉장히 단순한 이야기인데 그 공을 치고 있다니까요. 그냥 무분별하게. 어떻게 보면 지금 하는 얘기가 여러분들한테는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지만 제가 배드민턴을 하면서 지금까지 느껴왔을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한 단계 발전을 하려면 이 부분을 절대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공격권을 가지고 오려는 생각, 내가 어떻게 해서든 네트에 공을 붙여서 공격권을 가지고 와야 되겠다는 이 마인드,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게임을 하신다면 여러분들 이 배드민턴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달라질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 이 오랜 기간 배드민턴을 했는데도 이 정체되어 있다면 내가 이 공을 공격으로 만들어내는 플레이를 과연 잘 하고 있을까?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무분별하게 공을 항상 띄우지만 않았는지. 시작은 여기서부터입니다. 공을 네트에 붙이고 그 다음부터 이 자리에 대한 이 위치 선정을 잘 하면서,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죠. 이 길목을 지키는 방법. 그러면 그 길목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네트 앞에 공격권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생각까지 가지고 같이 동시에 이런 훈련이 된다면 여러분들 분명히 이 복식이 새롭게 생각이 들 거예요. 맨날 받아치는 경기가 아니라 뭔가 내가 네트 앞에 붙이면서 이 게임 흐름을 만들어가는 플레이를 하기 시작하게 될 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내가 어느 정도 구력이 됐는데도 맨날 받아치고 나간다면 놓고 한번 들어가 보세요. 이 배드민턴 복식 경기는 네트 앞을 장악을 잘 해야 유리한 경기고, 네트 앞을 이해를 했을 때 전반적으로 복식이란 경기의 흐름을 잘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 그냥 흘려듣지만 마시고 한번 이 게임을 하실 때 내가 네트에 잘 자꾸 붙여서 공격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시면 여러분들 플레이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간 말로만 이렇게 떠들었는데 죄송합니다. 이야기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졌네요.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